우리 엠지세대들이 어, 함께 일하면서 어떤 특성, 어떤 일하는 방식을 갖고 있는지도 궁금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축하해주세요. 저 드디어 해냈습니다. 취업 성공했을 때 하는 말일까요? 사직서를 제출했을 때 하는 말일까요? 두 개 다의 상황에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대퇴사 시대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? 이곳에 집중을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. 조용한 퇴사. 엠지세대들은 수평적인 조직, 또 함께 성장하는 조직, 그리고 나의 스케줄에 맞춰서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선호한다. 우리 대리점만의 그라운드 룰을 하나 만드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제대로 된 질책은 직원에 대한 관심이 될 수가 있고 애정이고 사랑이 될 수가 있다. 저성과의 이유가 무엇일까? 나는 좋은 리더일까? 어, 나쁜 리더일까?